시간이 되었습니다. 경건한 마음으로 묵상기도 드리시면서 2024년 둘째 주 예배를 우리 하나님께 진정과 신령으로 드리시겠습니다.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래야만 네가 무릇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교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찬송가 2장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겠습니다. 성부 성자 성령께 찬송과 영광 돌려보내세. 태초로 지금까지 또 영원 무궁토록 성삼위께 영광 영광 아멘.
할렐루야.
아멘.
찬송가 뒤에 나오는 교독문 2문 교독하시겠습니다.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허사를 경영하는고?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 기름받은 자를 대적하여
우리가 그 맨 것을 끊고 그 결박을 벗어버리자 하도다.
하늘에 계신 자가 웃음이시며
주께서 저희를 비웃으시리로다.
그때 분을 발하여 진노하사 저희를 놀래어 이르시기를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하시리로다.
내가 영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내게 구하라. 내가 이 열방을 유업으로 주리니.
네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리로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말씀은 사무엘상 17장 45절로 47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가노라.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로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붙이시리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며 참된 신앙의 길을 걷고 있는 은혜의 성도 여러분, 지나간 한 주일도 하나님의 은혜로 평안하셨습니까?
아멘.
오늘도 지난주에 이어 나와 여러분, 그리고 우리 자자 손손 하나님이 약속하신 지상 최대의 축복인 형통의 축복을 받아서 기독교의 명문을 이루고 하나님께는 감사와 찬송과 영광이 되고 우리에게는 한없는 하나님의 은총 속에서 복된 삶을 살다가 평안히 주님 나라에 들어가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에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거짓없이 대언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오늘은 나와 여러분의 영적 성장을 돕기 위해서 이스라엘 역사의 가장 위대한 신앙과 영성을 습득한 다윗 왕에 대하여 살펴보면서 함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아멘.
다윗은 통일된 이스라엘 왕국의 2대 왕으로 등극하여서 성군이라는 칭호를 받을 정도로 하나님을 성심으로 섬기고 순종하다가 단 한 번, 그 한 번의 실수를 통해서 하나님께 혹독하게 다룸을 받았지만은 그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인정하는 참 신앙의 소유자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는 시세말로 왕이 되기 위하여 전문 교육을 받고 성장한 금수저로 출발한 사람은 결코 아닙니다. 어떻게 보면 별 볼 일 없는 무명의 목동이지만은 그러나 그는 하나님을 거짓없이 사랑하고 믿고 따르는 양을 치던 참 신앙을 소유한 소년이라. 하나님은 그를 주목하고 바라보시다가 사울왕이 불순종하자 그를 버리시고 이스라엘의 2대 왕으로 다윗을 지목하고 기름을 부어서 차세대 왕으로 세우셨는데, 이 사실은 당시 하나님의 명령으로 다윗에게 기름을 부었던 나단 선지자와 그 부친 외에는 아무도 모르게 하시다가 그가 성장하여 때가 되매 통일된 이스라엘 2대 왕으로 등극하여 강성대국을 이룬 왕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전해드리는 이 말씀은 그가 어떤 신앙과 영성을 가지고 이스라엘 왕으로 입문하게 되었는가에 대한 말씀이 되겠는데, 성경은 그때 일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어린 소년으로 아비의 양을 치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그때 시대의 강국인 블레셋 왕이 이스라엘을 집어삼키려고 거인 장수 골리앗을 앞세워 많은 군대를 동원하여 쳐들어와서 겁없이 이스라엘 백성을 모독하고 더 나아가서는 신성 모독하는 말을 서슴지 아니하고 허접한 자기들의 신을 한껏 높이고 조롱할지라도 그 누구 하나 달려나가서 골리앗과 맞서 싸우려 하지 않고 모두 다 전의를 상실한 채 숲과 바위 뒤에 숨어 두려움에 벌벌 떨고만 있었던 것입니다. 어찌해서 이스라엘 군사들은 전의를 상실한 채 그렇게도 벌벌 떨고만 있었던 것일까요? 성경을 살펴보니 그럴만도 합니다. 앞서서 이스라엘 군대를 모욕하고 하나님마저 모독하며 싸움의 흥을 돋구던 그 적장은 2m 90cm나 되는 다시 말하면 거의 3m가 되는 거인 장수로 머리에는 노투구를 쓰고 57kg의 갑옷으로 온몸을 무장한 채 어깨에는 놋단창을 메고 창날만 68.4kg나 되는 길고 굵은 이런 베틀자 같은 창을 들고 또한 앞에는 방패든 자가 그를 호위하며 호령하기를 나는 블레셋 사람이고 너희는 사울의 신복이 아니냐. 그러니 이제 1대1로 싸워서 나를 죽이면 우리가 너희의 종이 되고 만일 내가 이겨 그를 죽이면 너희가 우리의 종이 되어 우리를 섬기라. 이렇게 하면서 이스라엘 군대를 얕잡아보고 모욕하고 그것도 모자라서 하나님을 모욕해가며 거인 장수 골리앗이 이렇게 외치자 그 모습을 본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기세에 눌려서 전의를 상실한 채 누구 하나 싸울 그런 생각을 갖지 못하고 숲과 나무 뒤에 숨어 벌벌 떨고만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마침 그 광경을 목격하고 의분이 일어나서 그 거인 장수 골리앗을 단칼에 쳐 죽이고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영광을 회복하고 싶어서 마음이 불타오르고 있던 한 소년이 있었는데 그는 다름 아닌 어린 소년 다윗이었습니다. 그러므로 다윗은 참지 못하고 사울왕에게 나가서 간청을 합니다. 하나님을 모독하고 그 백성을 모독하는 저 거인 장수 골리앗을 때려잡기 위해서 자신을 보내달라고 사울왕에게 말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때 그 모습을 본 사울왕은 다윗의 용기가 가상하지만은 그는 불과 17, 8세에 양을 치는 어린 소년으로 전문적으로 군사훈련을 받고 전쟁에 나온 그 거인 장수 골리앗과 1대1로 맞서 싸운다는 것은 말도 안 되는 그런 형국이라 사울왕은 다윗을 말려 이르기를 너는 소년이요 그는 어려서부터 용사임이라. 네가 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우기에 능히 능치 못하리라. 이렇게 거절을 하자 그때 그 말을 들은 다윗이 사울왕에게 자신이 양을 칠 때 어떻게 하나님을 믿고 양을 습격하는 사자와 곰과 싸워서 양을 보호했는지 사울왕에게 고백을 합니다. 주의 종이 아비의 양을 칠 때 사자나 곰이 와서 양떼에서 새끼를 움켜가면 내가 끝까지 따라가서 그것을 치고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내었고 그것이 일어나 나를 해하려 하면 내가 그 수염을 잡고 그것을 쳐 죽이었나이다. 그러니 주의 종이 사자와 곰도 쳤은즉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이 할례 없는 저 블레셋 사람이랴. 그가 그 짐승의 하나와 같이 되리이다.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참, 이 얼마나 위대한 신앙 고백입니까? 이는 그가 외모로 보면 어린 소년에 불과하지만 그러나 그 내면의 속사람은 이 세상 그 어떤 장수도 결코 그와 견주어 싸울 수 없는 강하고 담대한 대장부로 성장해 있었고, 거기에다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으로 무장하고 백전백승을 할 수 있는 기개와 참 신앙을 소유한 믿음의 사람으로 성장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누가 그를 대적하여 이길 사람이 있겠습니까? 하나님으로 옷을 입고 무장하여 살아가는 사람을 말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힘으로는 하나님을 이길 사람이 없느니라고. 할렐루야.
아멘.
그러므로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다름 아닌 그가 소년으로 이렇게 맹장이 된 것은 태어나면서부터 훌륭한 교육과 전투 훈련을 받아서 된 것이 아니라 오직 살아계신 전지 전능하시고 아니 계신 것이 없는 그 무소불위하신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믿고 행했기 때문에 그는 이 전투에서 승리하고 나라를 구원한 호국의 영웅이 되었던 것입니다.
아멘.
앞서서 하나님을 누구답게?
하나님답게.
그렇지요. 하나님답게 믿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우리 대부분은 하나님을 믿고 있지만은 하나님의 그 전능하신, 그 전지하신, 그 무소불위하신, 영원불변하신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믿지 아니하고 내 마음 내 생각과 내 뜻에 조금 어긋나든지 또한 모든 환경이 조금 어렵고 힘들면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다윗같이 이렇게 그리스도로 옷 입고 살아가지 않은 사람들이 너무나도 너무나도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에는 이 종도 아마 그 중에 하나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여튼간에 그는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믿고 하나님으로 무장을 하고 옷 입고 살아가고 있는 사람, 참 신앙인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도 이 모습을 본받고 하나님으로 무장하고 그리스도로 옷 입고 남은 인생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그는 2m 90이 되는 거인 장수와 싸움에 임할 때 무엇으로 무장하고 나가 싸웠는가 한번 다시 한번 살펴봅시다. 주의 종의 말이 틀린지 옳은지 말입니다. 성경은 그때 일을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사울이 다윗의 신앙 고백을 듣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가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노라 하며 자기의 군복을 다윗에게 입히고 노투고를 그 머리에 씌우고 또 그에게 갑옷을 입혔는데, 여러분, 어찌 그 갑옷과 옷이 칼이 그에게 맞겠습니까? 사울왕은 기골이 장대한 성인이고 다윗은 양을 치던 어린 소년에 불과하지 않습니까? 다윗이 사울왕의 갑옷을 입고 칼을 군복에 차고는 시험적으로 걸어보니 군복과 칼이 너무 커서 맞지 않고 익숙지 못해 사울에게 이렇게 고합니다. 내가 이것을 입고 가지 못하겠나이다 하고 곧 벗고 손에 양을 치던 막대기를 가지고 시내에서 매끄러운 돌 다섯을 골라서 자기가 양을 칠 때에 곰과 사자를 물리치던 목자의 제구에 놓고 손에 물매를 가지고 거인 장수 골리앗과 싸우려고 나갔던 것입니다. 그러자 그 모습을 본 골리앗도 방패 든 자를 앞세워 다윗에게 달려나오는데, 아니 이게 어찌 된 일입니까? 자세히 살펴보니까 이스라엘의 용맹한 장수가 아니라 젊고 붉고 용모가 아름다운 소년임을 보고 다윗을 업신여겨 이르기를, 아니 이놈아, 네가 나를 개로 여기고 막대기를 가지고 내게 나오느냐? 이렇게 말을 하고 그의 신들의 이름으로 다윗을 저주하여 이르기를, 내게로 오라, 내가 네 고기를 공중의 새들과 들짐승들에게 주리라. 이렇게 외치자 그 말을 들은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기를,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누가 모욕하는 너 골리앗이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가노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붙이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머리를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로 오늘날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며 온 땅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줄을 알게 하겠고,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무엇에 있지 아니하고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로 알게 하리라.
아멘.
그렇게 말하면서 그가 고백하기를 전쟁은 누구에게 속한 것인즉?
여호와께.
할렐루야, 아멘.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붙이시리라. 이렇게 외치며 손을 주머니에 넣고 돌을 취하여 물매를 던질 때에 그 물매의 돌이 날아가서 블레셋 사람의 그 이마를 치니까 그 돌이 그 이마에 박히니 그가 아무 소리도 못하고 비명도 지르지 못하고 그냥 땅에 꼬꾸라지고 죽어버렸던 것입니다. 이 모습을 본 다윗이 곧 달려가서 그의 칼집에서 칼을 빼고 그 칼로 그를 죽이고 그 목을 베니 블레셋 사람들이 자기의 용사 골리앗의 죽음을 보고서 모두 다 혼비백산하여 도망을 치기 시작하자 그것을 본 이스라엘 군대와 모든 유다 사람들이 일어나서 소리를 지르면서 블레셋 사람을 쫓아 에그론 성문에까지 이르렀고 그 블레셋 사람의 상한 자들이 에그론까지 넘어져 있고 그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은 대승을 거두었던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어떻습니까? 거짓 신앙이 아닌 참 신앙으로 무장한 한 사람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 이스라엘 전 백성과 군대가 하지 못한 위대한 일을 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이제 참 신앙의 이 권세와 능력과 은총이 얼마나 크고 두려운 것임을 이제 아셨습니까? 그러므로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시대를 초월하여 그리스도를 믿고 살아가는 모든 사람에게 무엇을 교훈하고 있는지 아십니까? 그것은 다름 아닌 나는 오늘 세상 모든 사람들이 가는 길로 가지만 나와 같은 형통한 축복의 은총 속에 복을 누리고 살기를 원한다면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서 그 길로 행하며 그 법률과 계명과 율법과 증거를 모세가 너에게 가르친 대로 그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에 있든지 어떻게 될지라.
형통하게.
아멘. 하나님의 은혜로 형통할지니라.
아멘.
형통하게 될 것을 그는 유훈으로 이렇게 말하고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렇게 오늘 우리들에게 가르치고 있음은 다윗이 하나님을 거짓 없이 사랑하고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믿고 섬기며 사랑하고 순종하고 따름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한 몸에 받아서 하나님을 섬기자 그가 목동으로서 양을 치면 그 목동으로서의 그 모든 소임을 충실하게 이루었고, 전투면 전투, 음악이면 음악, 시면 시, 정치면 정치, 예언이면 예언, 전 분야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 속에 그것을 밝히고 노래하며 전하며 살다가 그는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가 오늘 이 시간 모든 세대를 초월하고 또한 주님 오실 때까지 이 그리스도인들에게 형통한 은혜의 축복의 비결이 무엇임을 전하고 있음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다윗이 말한 그 축복의 비결이 무엇이라고요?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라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그 길로 행하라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그 율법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그 모세가 가르친 대로 그대로 지키라는 거예요.
아멘.
아니, 형통의 은혜와 축복을 누리고자 하는 사람이 하늘의 신령한 은혜와 땅의 기름진 축복을 받고자 하는 사람들이 이것도 못하면 어떻게 주님을 신앙하고 살아가겠습니까? 이것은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하여 우리들의 행복을 위해서 명하시고 계신 말씀임을 여러분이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러므로 설교 때마다 듣고 또 듣고 또 들어서 이 말씀을 마음에 각인시켜 놓고 나와 여러분이 필요할 때마다 하나님을 바라보며 오늘 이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그리고 이것을 꺼내어서 하나님으로 무장하고 그리스도로 옷 입고 우리가 남은 인생의 삶을 살아갈 때에 누가 우리 앞을 가로막으며 우리와 능히 대적할 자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이 세상에서 원수마귀 약한 사탄의 이 모든 계교와 이 싸움에서 우리는 다윗과 같은 승리자가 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세 번째입니다. 이게 지금 받으면서 설교를 마감하겠습니다.
다 같이 하나님 말씀 받겠습니다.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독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으로 네게 가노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붙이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머리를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로 오늘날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이 하나님이 계신 줄을 알게 하겠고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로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붙이시리라. 할렐루야. 다윗의 이 신앙 고백이 나와 여러분의 신앙 고백이 되고 우리 후손의 신앙 고백이 되어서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은총 속에 형통한 축복 속에 살아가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진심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마치겠습니다. 축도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아버지 망극하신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 내주 내재 교통 충만하신 은혜가 다윗처럼 하나님을 신앙하며 하나님으로 무장하고 그리스도로 옷 입고 살아가기를 갈망하는 우리 은혜의 성도들 머리 위에 그리고 저들의 모든 식솔들 위에 또한 직장과 사업 위에 그리고 이웃과 친지 위에 이 성삼위 하나님의 감열진 은혜와 축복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저들 위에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